차트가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켐트러스로 20%, 대주전자재료 11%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각가는 주당 14,500원을 적용했습니다. 아직도 10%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TV의 김석사입니다. 금리 인상 분위기가 지속해서 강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욕 연방은행 총재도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때까지 금리 인상을 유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시간 30일 CNBC에 따르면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 당분간 금리 인상이 지속될 것이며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때까지 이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금리 인상과 같이 당분간 제한적인 정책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며 과거 역사적으로 조기에 완화되는 정책은 실패를 갖고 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조기 완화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꺾는 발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총재는 현재 연준의 가장 시급한 통화 정책은 인플레이션을 2% 수준으로 낮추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며 현재 수요가 공급을 추월해서 마이너스 실질 금리를 제로 이상으로 올려야 한다. 이를 위해 제약적인 정책을 펼쳐야 하는데 아직 거기까지 도달하지는 않았고 갈 길이 많이 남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금리 인상만으로도 머리가 아플 겁니다. 그런데 금리만 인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달부터는 양적 긴축도 속도를 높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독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는 것도 화가 나는데 시장 참여자들의 손실을 보고 기쁘다 라고 말을 하다니 배신감마저 느껴지는 발언입니다. 이제 앞으로 시장의 변동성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호우가 쏟아질 것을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차수문을 만들어 둔다면 든든할 것입니다. 준비하고 대비하면 100년 만에 어려움일지라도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말에도 주식성공TV 유튜브를 열심히 보신 분들은 벌써부터 누적 수익률 40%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켐트러스로 20%, 대주전자재료 11% 이렇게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면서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런 기회를 통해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쌓아가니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주식성공TV 유튜브를 통해서 대응하지 못하고 어려워하시는 안타깝고 속상한 마음을 가진 분들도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SMS 클럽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화요일 알려드렸던 EN플러스입니다. 지금까지 목표가를 이미 달성했고 현재까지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매주 성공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료 체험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SMS 클럽 체험 신청 게시판에 들어가셔서 신청합니다. 체험 신청이라고 적기만 하면 됩니다. 더 이상 늦지 말고 성공 투자의 기회를 잡길 바랍니다. 최근 주식성공TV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좋은 결과를 쌓아가고 있다 보니 댓글을 통해서도 고맙다는 의견을 적어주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저 역시 기분 좋고 고맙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도움되는 종목들로 선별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댓글로 의견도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더 좋은 결과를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주식 성공으로 이끌어줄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장의 변동성이 심해진다면 어떤 섹터, 테마를 주목해야 할까요? 저는 실적주를 주목하고 싶습니다. 증시의 다양한 변수가 영향을 미치고 변동성이 심해질 것으로 예측될 때는 역사적, 통시적으로 봤을 때도 실적주가 안정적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도 변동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국내 증시만 실적주를 주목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 들어 미국 증시가 국내 증시보다 변동폭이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역시 실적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가 역시 올 하반기 증시는 내년 실적 전망에 좌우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전 분기보다 매출은 12%, 그리고 영업이익은 약 38% 정도 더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로 따져봤을 때 약 49% 정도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366%나 급증했습니다. 이렇게 2분기에도 실적이 좋았는데 3분기에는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이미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적이 증가한 이유는 FC-BGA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FCBGA는 Flip Chip Ball Grid Array라고 하는데 계속해서 공급이 증가하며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제품이 자율주행 기술과 연계해서 차량에 추가 탑재되는 만큼 앞으로 전장용 FCBGA 기판의 공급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사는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생산 능력 확장을 진행 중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제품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 더욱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는 종목 대덕전자, 지금 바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는 반도체 및 모바일 통신기기 등 각 분야에 걸쳐서 첨단 PCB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대덕전자 일봉 차트를 길게 보면 2020년 이후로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 6월 중반 연중 최저 가격인 24,300원을 기록했는데 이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며 상승 흐름을 이어왔습니다. 최근에는 7월 이후로 지지라인에 26,000원, 저항라인에 30,000원대를 설정하여 변동폭이 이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요일에는 캔들이 앞선 이동평균선과 매물대를 모두 뚫으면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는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급등한 거였는데 저가 매수세가 붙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증시의 변동폭이 커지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급등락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계속 성장하며 우상향을 했던 종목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분기보다도 3분기에 더 좋은 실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선 패턴처럼 계속해서 하락을 할지어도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쭉쭉 나왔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올해 상반기 매출액이 약 7,600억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121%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220% 증가했고 당기 순이익은 226%나 늘어났습니다. 지난 7월에는 사우디에서 진행하는 두 개의 사업의 프로젝트 물류에 대해 해상 운송 계약을 전담하기로 체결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이미 동남아, 유럽, 남미에서 여러 프로젝트 물류를 성공한 바 있는 기업입니다. 중동 지역에서 첫 계약을 성사하면서 앞으로 사업 국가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중동 지역은 대형 플랜트 프로젝트의 메카이니만큼 앞으로 추가 물류 사업을 기대할 만합니다. 계속해서 사업 지역을 늘려가고 있는 종목 태웅로직스 함께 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태웅로직스입니다. 태웅로직스는 국제물류 주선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20여 년간 거래한 석유화학 관련 대기업들을 주요 매출처로 확보하면서 안정적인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태웅로직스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지난 6월 중반 이후로 지지라인인 4,900원대를 계속해서 다지고 나서 8월 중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했습니다. 급등한 이후로는 8월 중반 이후로 지지라인을 6,000원대로 설정하고 나서 계속해서 이 부분에서 지지라인을 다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힘을 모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1분기에도 계속해서 횡보를 했었는데 거래량이 들어오고 급등하고 나서 좋은 상승 흐름이 이어졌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지지라인을 다지고 거래량이 들어오며 급등했기 때문에 앞선 패턴과 비슷한 유형이 나타난다면 또 한번 좋은 상승 흐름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올해 들어서 변동의 변화폭이 좀 많이 커졌습니다. 따라서 대응이 어려우신 주식 초보분들께서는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올해 상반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각각 7%, 14% 증가했습니다. 현재 일본, 중국, 대만 등의 아시아 시장에서 외형 성장과 수익성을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미국에서는 시장 점유율과 인지도도 계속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매출이 더 좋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적보다 더욱 관심 가는 이슈는 글로벌 1위 기업 보스턴 사이언티픽에 매각되는 것입니다.
지난 6월 중순 엠아이텍의 대주주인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보유 지분 63.90%를 보스턴 사이언티픽에 매각하는 주식 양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매각가는 주당 14,500원을 적용했습니다. 현재 주가가 12,400원 정도이니만큼 아직도 10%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보스턴 사이언티픽이 주당 14,500원에 샀다는 건 이론적으로는 그 가격에 가치가 있다고 판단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은 상승 볼륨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 관심을 가져야 할 종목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엠아이텍 지금 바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엠아이텍 일봉 차트입니다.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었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통해 보여지는 것처럼 증시가 좋지 않을 때도 금방 주가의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기도 했습니다. 8월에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유지했고 주가가 잠시 좋지 않아 빠질 때도 21선을 딛고 나서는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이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스턴 사이언티픽이 약 주당 14,500원을 적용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 상단의 볼륨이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계속해서 이 종목을 지켜보신다면 여러분께서 좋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차트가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8월 중순 이후에 증시는 변동성이 정말 어지러울 지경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께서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주식성공TV와 SMS 클럽을 활용하신다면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상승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